유월 삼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구 절 말씀, 요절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회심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잡혀온 바울이 자신을 변론할 시간에 예수님의 복음만을 말합니다. 그러자 아그립바 왕이 그가 많은 학문 때문에 미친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 바울이 또박또박 답합니다. 바울의 초롱초롱한 눈빛과 반듯한 자세가 머리에 그려집니다. 이전에 예수쟁이들을 박해하던 자에게서 이제는 복음을 자랑하는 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회심이라고 부릅니다. 종교사회학자인 로드니 스타크는 초대교회 회심에 대해 신념, 소속, 행동이라는 세 가지의 변화로 설명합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부활한 그리스도를 만나 회심했다는 바울은 과거에 가졌던 신앙의 확신과 열심을 산산이 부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이제껏 그를 지탱한 신념은 유대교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으로 옮겨졌고, 소속은 극단적인 유대인 공동체에서 이방인 공동체로 옮겨집니다. 바울의 행동도 변화가 되지요. 예수를 향한 핍박자에서 전도자로 급격히 변화됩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회심입니다. 신념, 소속, 행동, 이 셋의 변화가 회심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면서 얼마나 변해 있나요? 아무리 변화가 없다면 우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여전히 회심하지 않은 또는 회심이 필요 없는 주변인일 뿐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으니 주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